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인천 서구 왕길동 검단 3구역 토지 대지 경매 물건으로 인천지방법원 사건번호 2020 타경 517853번입니다. 감정가는 16억 4312만원이며 토지면적 327평에 1차 최저가는 16억 4312만원입니다. 보증금은 1억 6432만원이며 입찰은 2021년 5월 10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인천 서구 왕길동 토지 경매 물건은 검단 3구역 도시개발사업지역 내 대지로 인천 지하철 2호선 검단 사거리역과 왕길역에서 약 800m 위치하는 택지개발 예정지대의 보상토지입니다. 인천 서구 검단 3구역 도시개발 사업지역은 약 52만 4,510제곱미터의 면적에 2016년 3월에 개발이 시작되어 현재 공사 중에 있는 택지개발 예정지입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인천토지 경매 물건은 인천 서구 왕길동 검단 3구역에 위치한 대지 327평으로 감정가는 2020년 8월 기준 16억 4,312만원입니다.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늘 5월 10일에 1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10%인 1억 6,432만원이며 입찰은 인천지방법원 경매법정에서 오전 10시부터 11시 20분까지 운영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검단 3구역 대지 경매 물건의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을 살펴보면 제3종 일반 주거지역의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개별 공시지가는 2020년 1월 기준 제곱미터당 72만 2,200원입니다. 토지 공시지가 총계는 8억 5,581만 원으로 확인되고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본건은 검단 3구역 도시개발사업 지구 내 부지로 일대 건물은 모두 철거된 상태입니다. 현 상태는 맹지로 체크되고 있으나 개발계획 도면상 도로와 접한 토지이며 정확한 위치와 경계는 측량이 필요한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08년 4월 20일에 설정된 중소기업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5억 5,200만 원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13억 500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취하 가능성은 적어 보입니다. 또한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이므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아직 미공시 상태이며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큰 어려움 없이 종결 가능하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 물건의 입찰을 위해서는 먼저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이 선행되어야 할 듯합니다. 근본 사건은 검단 3구역 도시개발 사업지 내 대지로 사전에 권리 현황 등을 체크 후 입찰을 당부드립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매매 현황을 살펴보면 지난해 다수 인근 대지의 거래 내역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실거래가를 체크하여 이를 잘 분석 후 경매 물건의 가치 추론에 집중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다양한 토지 매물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검토하여 현장 방문을 통해 시세 및 수급 현황을 파악해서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하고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사를 살펴보면 인천 서구 대지 직전 6개월 매각가는 102%, 매각률은 100%, 경쟁률은 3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1월 27일에 진행된 서구 연희동 토지의 경우 1차 입찰에 7명이 입찰하여 감정가 대비 105.8%에 낙찰된 사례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인천 서구 인근 토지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 물건과 더불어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인천 서구 왕길동 검단 3구역 토지대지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